당신과 코브는 접시 위에 있는 음식의 균형을 잡으며 당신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떨어뜨리지 않았으니 완벽한 여정이었습니다. 코브는 좀 더 시원하게 있으려고 딱딱한 나무 바닥 위에 다리를 펴고 앉았습니다. 그는 곧바로 그의 샌드위치를 한입 베어 물고는 행복하게 흥얼거렸습니다. 이 샌드위치 정말 맛있다. 이건 최소한 뭐라도 돼. 당신도 자리에 앉아 당신의 샌드위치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당신도 고개를 끄덕이며 당신의 샌드위치를 즐겼습니다. 당신은 어깨를 으쓱였습니다. 샌드위치는 괜찮았습니다. 당신은 얼굴을 구겼습니다. 이건 기대했던 맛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야, 맛있을 거야. 내 미각을 욕하지 마. 위에 걸로 갈래요. 틀림없이 당신은 샌드위치 만들기 장인이었습니다. 그는 샌드위치를 씹으며 팔을 뒤로 기대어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의 모든 움직임이 느릿느릿했습니다. 뭔가 할래? 너 아무것도 안 할 거라며. 열의가 부족하기는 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그의 계획은 이미 옛것이 되어버린 모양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그는 머리를 뒤로 굴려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행맨은 어때? 오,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그거. 저 어릴 때 많이 했던 건데 다들 아세요? 저거 그 교수대 그려놓고 그 밑에다가 알파벳 개수대로 선 그어놓고 다른 사람들이 알파벳을 하나씩 부르는데 그림 그리는 사람이 생각한 단어에 그 알파벳이 없을 때마다 교수대에다가 머리, 몸통, 팔, 다리 이렇게 순서대로 그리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니까 좀 잔인한 게임이네. 그땐 아무 생각 없이 했었는데. 당신은 그 제안에 웃음을 터뜨렸지만 찬성했습니다. 그래. 당신 둘 다 더 힘든 일을 할 힘은 없었습니다. 당신은 마지못해 비위를 맞추었습니다. 당신은 그것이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습니다. 응, 그러자. 제일 위에 걸로 가죠. 당신은 접시를 옆으로 치우고 매직펜과 메모지를 꺼냈습니다. 당신이 그것들을 모두 바닥에 내려놓자 코브가 당신의 앞에 더 많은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 뒤로 물러났습니다.
코브는 그의 샌드위치 반쪽을 왼손에 들고 오른손으로 매직펜 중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That's, um...
음, 내가 문장을 정해도 돼? 먼저 해. 난 상관없어. 그는 잠시 웃고는 종이 위로 몸을 구부려 교수대를 그렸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손을 멈추고 생각에 잠겨 입을 오므렸습니다. 그는 매직펜의 끝부분을 그의 볼에 톡톡 쳤습니다. 당신은 코브가 종이를 내려다보다가 당신의 얼굴을 올려다본 뒤 매직펜을 한쪽으로 둥글게 굴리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매직펜은 내내 그의 뺨을 계속 두드렸습니다. 당신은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그가 제안한 게임이고 문장도 그가 정하고 싶어 했지만 그는 마음속에 정말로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침내 그는 글자의 개수를 의미하는 빈 줄을 종이 위에 그렸습니다. 좋아, 이제 추측해봐. 어, 좋아요. 근데 전 단어로 했었는데 이거는 문장이네요. 당신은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비밀스러운 문장은 세 단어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처음과 두 번째의 단어는 세 글자였고 마지막 단어는 네 글자였습니다. 당신이 추측할 첫 번째 알파벳에 대하여 골똘히 생각했습니다. 어, 제가 써야 하네요. 어, 문장이니까 처음이 세 글자면 U가 아닐까요? Y O U? U R 이건 뭐 틀린다고 뭐 안 좋은 건 아니겠죠? 일단 Y 가볼게요. 오, 하나 맞췄네. U 맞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라운드 이후 당신은 생각을 떠올리며 샌드위치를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아래층에 티비를 끈 사람이 있는지 궁금하네. 갑자기 왜? 응? 티비 말이야, 아까 전에 켜져 있었는데 아무도 진짜로 보고 있지는 않았어. 그 후에 다들 거실을 떠나기 시작했었어. 나는 끄지 않았거든. 어쩌면 아무도 없는데 티비가 켜져 있을지도 몰라. 그 말에 코브가 비뚤어진 미소를 지었습니다.
Oh.
불쌍한 프로그램이네. 아무도 봐주는 사람이 없다니. 뭐였는데? 와, 그걸 받아주네. 너 리아 좋아하는구나. 아... 당신은 눈을 가늘게 뜨고 그 쇼의 이름을 떠올리려고 애썼습니다. 뭔가 범죄 수사 드라마 같은 느낌이었는데?
코브가 졸린 듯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눈을 감았다가 힘겹게 다시 떴습니다. 뭔가 구체적인 특징들을 말해줄 수 있어? 어쩌면 내가 맞힐 수도 있어. 음, 글쎄. 당신은 턱을 손바닥 위에 얹고는 가능한 한 열심히 생각했습니다. 금발의 긴 머리카락을 가진 여자가 나왔던 것도 같고 사건을 해결하는 사람 중 한 명이었어. 마치 탐정이나 뭐 그런 것처럼. 배경은 경찰서였어. 왜냐하면 누군가가 체포되었으니까? 당신은 침묵했고 둘 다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런 다음 코브가 웃었습니다. 웃긴 상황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당신도 그와 같이 웃었습니다.
I don't know.
나도 그냥 본 거야. 음, 이 대화는 왜 한 걸까요? 다음 오 갑니다. 잘 맞히네. 다음 라운드가 지나간 뒤 코브는 자세를 가다듬으며 투덜거렸습니다. 그의 얼굴이 찡그린 표정으로 뒤틀렸습니다. 너무 끈적끈적해. 으, 난 이제 영원히 이 바닥에 붙어 있을래. 그럼 집세를 받아야겠는데? 원한다면 내 새로운 룸메이트가 될 수 있어. 그럼 우리 둘 다 영원히 여기에 붙어 있을 것 같은데? 나도 끈적거리거든. 안 돼. 그래야 한다면 네 껍질을 벗겨줄게. 당신은 그의 투덜거림에 그저 미소 지었습니다. 저 껍질을 벗겨줄게는 뭐 두 번째 걸로 가보겠습니다. 그는 당신의 농담 섞인 제안에 살짝 미소 지었습니다. 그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겠는데? 당신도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이제 생각해보니 코브와 룸메이트가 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 다음 당신은 게임으로 돌아갔습니다. 유 가야죠? 어, 유가 하나 더 있네? 응, 맞았어. 코브가 다시 한번 말을 꺼내며 당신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그는 당신과의 사이에 있는 종이를 뚫어져라 내려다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Hmm.
있잖아, 행맨은 좀 오싹한 게임이야. 왜 사람들은 이런 걸 생각해낸 걸까? 왜 이런 걸 하고 놀았을까? 모르지. 어쩌면 그 당시에 진짜 재판 대신 행했던 걸지도 몰라. 나도 그게 항상 궁금했어. 나중에 내가 찾아볼게. 이건 정말 오래된 게임이잖아. 아무도 이름의 유래를 확신하지 못해. 그다지 궁금하지는 않았는데 아무 생각이 없었어서. 그래도 그냥 두 번째 걸로 가볼게요.
당신들은 논리적인 답을 찾으려고 골똘히 생각하다가 침묵했습니다. 결국 당신은 그냥 게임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You are 이겠죠? 문장이라면? 그렇지. 하나 더 맞췄어. 이거 하나 할 때마다 대화 하나씩 할 거야, 니네? 이때 코브는 그의 샌드위치를 다 먹어치웠습니다. 당신의 것도 거의 다 먹어갔지만 당신은 이제 목이 말랐습니다. 당신은 그 생각을 당신의 이웃에게 꺼냈습니다. 내려와서 뭐 좀 마시는 게 좋을까? 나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 하지만 정말로 일어나기가 싫어. 나도 그래. 당신은 가짜로 의심하는 척 눈을 가늘게 뜨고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저기 바닥에 붙어버려서 다시는 일어날 수 없게 된 건 어떻게 된 거야? 그건 지금도 사실이긴 해. 내 말은 우리 정말로는 가지 않을 거지? 난 그냥 생각만 했던 거야. 당신은 눈을 굴리고는 패배를 받아들이며 그 주제를 포기했습니다. 코브는 그의 승리에 대한 당신의 실망감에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R. 정말로 다 왔어. 어, 바로? A R E? 어, 저거 그거 같은데요? Cute? 귀엽다 같은데? You are cute인 것 같은데? 너가 확실히 알아맞힐 거야. 아, 역시. 넌 귀여워. 그 문장이 바로 코브가 오랜 시간 고심해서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응시했습니다. 몇 개의 글자를 정확히 맞추자 당신은 그 문장이 무엇일지 알고 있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전히 종이 위에 선명하게 적혀진 그것을 보며 당신은 두근거렸습니다. 당신은 잠시 동안 그 말들을 받아들이기 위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 다음 당신은 코브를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는 입술에 어색하게 자리 잡은 미소와 함께 당신의 충격받은 시선과 마주치는 것을 힘들어했습니다. 그의 다음 말은 웅얼거림으로 남겨졌습니다.
I I mean,
그때 내가 생각할 수 있었던 게 그것뿐이었어. 아이고 세상에.
당신은 수줍어하며 얼굴을 감쌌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불신하며 그를 장난스럽게 밀쳤습니다. 당신은 움직이지 못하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당신은 앉아있던 자세에서 뒤로 넘어졌습니다. 당신은 팔로 그를 감싸 안았습니다. 일 번으로 갈까요? 아우, 내가 두근거려. 심장 조여들어. 갑자기 당신도 그와 눈을 마주치는 것이 어려워졌습니다. 그의 눈에 띄지 않도록 당신의 붉어진 얼굴을 감추려고 손을 올렸습니다. 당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너야말로 귀여워. 고마워. 네 말을 믿을 수가 없어. 젠장, 코브. 당신은 작게 깍하고 소리쳤습니다. 아주 수줍게 고맙다고 해보겠습니다. 코브는 여전히 어색하게 몸을 당기며 조금 더 미소 지었습니다. 당신에게서 고개를 돌린 그의 뺨이 분홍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아우, 뭐 하는 거야, 요 애기들. 귀엽게. 당신들 사이에 잠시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금이 화제를 바꿀 완벽한 타이밍이었지만 당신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일이 좀 더 사적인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자신을 바라보는 코브의 비치색 눈동자를 바라보았습니다. 난 정말로 네가 귀엽다고 생각해. 진심이야. 진심으로 한 말이야? 정말로 내가 귀엽다고 생각해? 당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유, 귀여워라. 난 네가 정말로 귀엽다고 생각한단다. 당신의 말에 코브의 표정이 부드러워졌지만 그는 여전히 진지했습니다. 고마워. 나도 진심이었어. 눈을 왜 그렇게 뜨니, 아이야. 마침내 그가 눈을 피했습니다. 음, 어느 순간부터 네가 어떤 유형의 사람들을 좋아하기 시작했다고 들었어. 남자나 여자나 아니면 누구든. 어디서 들었어?
I don't know.
난 아직 제대로 깨닫지는 못했어. 변한 게 없어. 큰일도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해당된다고 생각하진 않아. 어쩌면 난 좀 더 잘해야 할지도 몰라. 하지만 적어도. 당신은 기다렸지만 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가지는 않았습니다. 왜 말해? 너 그거 되게 몹쓸 짓인 거 모르니? 말을 하다마는. 당신은 조금 실망하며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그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던 건지 계속 해주기를 바랐습니다.
당신은 이 상황의 이상함을 떨쳐버리고 그에게 힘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어쩌면 넌 그냥 아무도 좋아하지 않을지도 몰라. 아니면 모든 유형의 사람들을 좋아하거나. 그것도 정상적인 거야. 코브의 입술에 나타난 미소가 무언가를 의미하는 거라면 그는 당신의 생각에 고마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표정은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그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당신을 응시했습니다. 좋아, 너는 어때? 어떤 남자가, 어, 사람이 좋아? 그는 멈칫하더니 그렇게 말한 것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자책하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은 조심스럽게 그의 질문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누구를 좋아하는지 혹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고 있나요? 당신은 일반적으로 신체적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특정한 경우와 상황에서만 신체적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서 신체적 매력을 정말로 느끼지 못했습니다. 당신이 사람들에게 신체적으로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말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이 그런 감정을 가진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아, 이게 맨 밑에가 참 로맨틱하긴 한데 코브는 아직 자기 마음을 완전히 깨닫지를 못했다고 하잖아요. 괜히 저거 선택했다가 이 이후부터 리아만 너무 직진할까봐. 저는 관계 개선을 위해 밀당이 적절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음, 그러면은 그래도 일단 나도 그런 거 몰라 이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리아는 요런 느낌을 이미 느끼고 있다라고 해야 우리 코브도 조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겠죠? 그래서 위에 두 개 중에 할 건데 일반적으로 신체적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다는 거는 그러니까 저 사람 예쁘다, 잘생겼다 이런 거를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건가? 그렇겠죠? 그게 맞겠죠? 제일 위에 걸로. 당신은 일반적으로 연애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특정한 경우와 상황에서만 연애 감정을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이 연애 상대에 대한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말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이 연애 감정을 가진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이게 연애 감정으로 해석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로맨틱한, 그대로 로맨틱한 매력에 끌린다고 해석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거를 연애 감정으로 해석을 한다면 요거는 맨 밑에 걸로 가야죠. 연애는 코브랑만 할 거니까.
하지만 특히 남자애들을 향한 당신의 감정에 관해서는 당신은 그들에게서 매력을 느꼈고 언젠가 남자와 함께하게 된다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은 그들에게서 매력을 느꼈지만 남자와 함께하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육체적 관심은 없었지만 남자와 연애관계가 된다면 행복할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일반적으로 남자들에게 흥미가 없었지만 특별한 예외는 있었습니다. 그래요. 저 때면은 그럴 때죠? 근데 연애하고 싶다고 그렇게 막 생각할 때였나, 저 때가? 그래도 저는 코브와의 연애를 노려야 하기 때문에 일단 제일 위에 걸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여자애들을 향해 느끼는 감정은 음, 똑같은 말인데 남자에서 여자로만 바뀌었네요. 저는 여자애들도 이쁜 애들 지나가면 와 예쁘다 하고 쳐다봐요. 매력은 느끼지. 다만 연애 감정이 쉽게 생기지 않을 뿐이죠. 그래서 저는 두 번째 걸로 가겠습니다. 내가 근데 이걸 이렇게 세세하게 정해야 하다니. 남자나 여자 한쪽으로 확실하게 치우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게 non-binary 이거를 검색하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여성도 남성도 아닌 성별로 트랜스젠더나 젠더퀴어에 속하는 사람이래요. 젠더퀴어가 정확히 뭐지? 어... 젠더를 남성과 여성 둘로만 분류하는 기존의 이분법적인 성별 구분과 시스젠더 규범성에 벗어난 성 정체성을 가지는 것을 지칭하는 용어. <laughs> 그럼 시스젠더는 또 뭐죠? 어... 자신이 타고난 지정 성별과 본인이 정체화하고 있는 성별 정체성이 동일하다거나 혹은 일치한다고 느끼는 사람을 뜻한대요. 아, 그렇구나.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검색해보고 알게 되는 게 참 많네요. 어쨌든 어, 예쁘거나 잘생긴 분들은 제가 지나가다가 보고 와 예쁘다, 와 잘생겼다를 하겠죠? 그러니까 매력은 느끼지만 어, 함께할 생각은 안 해봤다로 가겠습니다. 당신의 주의가 코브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참을성 있게 당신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지금까지 혼자 생각한 거야? 말로 한 게 아니라? 아이, 또 참을성 있게 기다려줬는데 얘기해주죠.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자 그는 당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열중해서 들었습니다. 당신이 연애관계에 관심이 있다고 말했을 때 그는 확실하게 활기를 띠었습니다. 어우, 왜?
그런 다음 그는 멋쩍어하며 뒤통수를 긁적였습니다. 어, 우리가 어쩌다 행맨에서 시작해서 이 모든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지 모르겠네. 하지만 좋은 대화였다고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당신은 어깨를 으쓱였습니다. 좀 어색했어. 이 대화는 나름대로 생각이 있었어. 당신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일 위에 걸로. 코브는 약간 수줍어하며 웃었습니다. 그는 주위를 둘러보며 분명히 다른 할 말을 찾기 위해 궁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리 소식은 들었어? 응, 정말로. 그 얘기를 꺼내줘서 정말 기뻐. 그 후 대화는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당신들은 조금 더 가까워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침내 뜨겁게 타오르던 태양이 저물기 시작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 결과 공기가 약간은 식었습니다. 당신은 작은 통증과 함께 코브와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일어났습니다. 당신들 두 사람은 신음과 함께 팔을 뻗고는 하품을 했습니다. 당신은 잠시 창밖을 바라보며 늦은 오후의 하늘에 펼쳐진 부드러운 붉은색과 분홍색, 보라색들을 눈에 담았습니다. 어떻게든 찌는 듯이 무더운 하루를 무사히 견뎌내었습니다. 그는 당신에게로 몸을 돌려 턱으로 창문 쪽을 가리켰습니다. 밖에 나갈래? 지금은 여기보다 밖에 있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 그거 좋다. 정말로 신선한 공기를 좀 마시고 싶어. 당신들 두 사람은 천천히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잠시 멈춰서서 마실 물을 한 병 손에 쥐고 계속 걸어나갔습니다. 당신들은 차례로 밖으로 걸어나갔고 당신들의 목적지는 집 뒤편에 있는 익숙한 언덕이었습니다. 이 시간쯤 바깥은 조용했습니다. 꽃들이 부드럽게 불어오는 바람에 꽃잎을 흔들었지만 고집스럽게 제자리에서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당신의 데워진 피부를 식혀주는 것을 느끼며 어깨에 힘을 뺐습니다. 코브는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난 여기 있는 게 정말 좋아. 나도 그래. 네가? 그거 놀랍네. 당신은 농담조로 말했습니다. 이 언덕에 처음 왔을 때 이후로 의견이 확실히 바뀌었네. 당신은 조용히 그 순간을 즐겼습니다. 제일 위에 걸로 가겠습니다.
코브는 미소 지었습니다. 덩굴처럼 휘어진 그의 머리카락이 바람에 춤을 추었습니다. 잠시 시간이 흘렀지만 그의 시선은 당신의 눈동자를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다시 목소리를 높였을 때 그의 목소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러웠습니다.
Leah.
널 만나서 기뻐, 리아. 넌 나에게 정말 중요한 사람이야. 알지? 당신은 그 발언에 얼굴을 붉혔습니다. 나도 같은 생각이야. 그렇게 말해주니까 정말 좋다. 당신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넌 너무 다정해. 넌 나한테 특별한 사람이야, 코브. 지금이야. 당길 타이밍이야. 맨 밑에 걸로 가겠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도 똑같이 섬세하게 흘러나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이 밝아진 걸로 보아 그가 당신의 말을 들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 다음 코브는 아무 말 없이 다가와 당신의 손을 잡았습니다. 헉! 비록 태양은 완전히 사라져 하늘에는 어둠만이 남았지만 당신과 코브는 가능한 한 오랜 시간을 함께 있었습니다. 아, 뭐야. 그러고 끝이요? 어쨌든 이번 모먼트는 엄청 길었네요. 이건 나눠서 올려야겠다. 안 그래도 자꾸 사오십 분씩 나와가지고 영상 하나가 너무 길어서 안 보실 것만 같은 느낌 때문에 조마조마한데 이건 너무 기네요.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내일도 웃을 수 있는 하루 되세요.